야, 오늘 수행평가 있음?
교복은 가방을 메고 학교에 가고 나는 등교하지 않았다.
아, 늦었다. 아, 늦었다. 아.
교실로 들어간 교복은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책상에 엎드렸다. 수업이 시작돼서야 겨우 일어나 시간표에 맞춰 책을 꺼냈다.
아, 왜 이렇게 어려워.
기훈아, 우리 한번 얘기 좀 해보자. 응?
예.
우리 꿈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으면 좋을 것 같은데.
예.
혹시 꿈이 뭐지, 기훈아?
음, 그냥 그런 거 없어요.
생각해 본 적 없어?
네.
그러면 뭐 내가 뭐 재밌어 하고, 재밌어 하거나 뭐 취미나 뭐 좋아하는 거 그런 거 있잖아.
예, 그냥 그럴, 그럴 기회도 없고, 그냥 그런 의지도 없어요.
음. 혹시 그러면 내가 학교 다니면서 좋아하는 과목 뭐 있잖아. 그지? 그런 거.
아, 그냥 맨날 자서 몰라요.
아, 자서 몰라? 그럼 또 학교 다니면서 뭐 좋아하는 선생님도 있었을 것 같은데. 그지? 있었지?
그냥 다 거기서 거긴데요.
아, 거기서 거기야?
네.
어, 그래. 음. 그러면 혹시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을 생각해 봤니?
아, 그냥 엄마가 시키는 대로 하는 거예요.
엄마가 시키는 대로?
네.
그럼 기훈이 너는, 너는 어디 있는 거야, 그러면은?
그냥 뭐, 엄마가 가라는 길 위에 있는 거죠, 뭐.
아, 엄마. 근데 엄마가 너의 인생을 대신해 줄 수는 없잖아.
맨날 학교에 와서 공부하고, 학원 가고, 집에선 숙제. 매일 반복, 반복. 다람쥐 쳇바퀴 돌리는 인생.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게 뭐지? 이렇게 사는 게 옳은 건가?
교복은 책가방을 메고 학교에 가고 등교하지 않는 나는 가고 싶은 것이 많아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다만 밀린 잠을 미친 듯이 잤다.
야, 너 그거 암? 남기현 수행평가 오늘 망해서 울었대.
아니야, 수행 조지긴 했는데 연세대 갈 수 있다니까. 아, 연세대 갈 거야. 어, 당연하지.
너 바이올렛 에버가든 알아? 당연히 모르지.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희더 새끼야.
오늘이 며칠이지?
기저항 안 받는 달리기.